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캐릭터는 긴 시간 방주를 타고 우주를 떠돌다 드디어 깨어난 성장해버린 그리세오, 천행 별을 그리는 붓입니다. 어떻게 나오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른세오는 초기 SP 랭크에 최초의 성진 속성 캐릭터로 등장을 했고 출혈 특성을 가진 물리 딜 서포트 포지션을 담당합니다. 딜러 포지션에서는 분기, 특수 무기 스킬, 필살기를 통해 출혈 게이지를 부여, 일부 데미지를 출혈 데미지로 간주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고, 서포터 포지션에서는 특수 무기 스킬과 필살기로 받는 출혈 데미지를 증가시키며 필살기는 출혈 스택 상한을 증가하면서 파티원의 SP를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성진 속성의 캐릭터로서 성진 잔액을 빠르게 흡수하여 모든 파티원이 성진 속성적의 HP 게이지를 빠르게 깎을 수도 있죠. 어른세오는 일부 공격으로 적에게 출혈 게이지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출혈 상태 이상에 대해서는 이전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으니 해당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어른세오는 다음에 세 가지 방식을 통해 적에게 출혈 게이지를 부여합니다. 또한 출혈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수단이 몇 가지가 있는데, 어른세오는 독특하게도 beacon이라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QTE를 사용하거나 십자가를 전개해 전장에 beacon을 소환하며 캐릭터가 공격한 목표를 따라 이동하게 됩니다. 어른세오는 총 300포인트의 KP를 보유하며 게이지가 가득 차면 특수 무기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P 게이지는 다음 세 가지 방식으로 회복 가능합니다. KP가 가득 차고 beacon이 전장에 있다면 무기 스킬은 특수 무기 스킬로 변경되며 beacon 내 적을 고정시키고 범위 내 적을 공격하여 출혈 데미지로 간주되는 물리 데미지를 가할 수 있고 자신의 출혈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이 때문에 특수 무기 스킬은 어른세오의 주요 딜링 수단 중 하나인데, 사용할 때마다 자신의 데미지가 증가하기도 하고 이후 소개할 필살기마저 특수 무기 스킬을 사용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특수 무기 스킬을 사용하고 1초 내에 필살기 버튼을 누르면 넓은 범위의 적에게 출혈 데미지를 가하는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출혈 게이지를 부여하는 동시에 출혈 스택 상한을 증가하고 특이하게도 범위 내 자신의 캐릭터에게 1의 데미지를 가합니다. A급 캐릭터인 만큼 시간 정지가 없기 때문에 필살기를 사용한 후 극한 회피 시공으로 시간 관리와 동시에 다음 공격을 더 편하게 진행할 수 있죠. 왠지 델타의 모습이 떠오르는 느낌이죠. 필살기는 특수 무기 스킬의 효과를 강제로 발동시킬 수 있고 SP 스킬을 해금한 후 출혈 스택에 따라 필살기의 물리 데미지를 증가시킬 수도 있습니다. 모든 파티원의 SP를 회복시킬 수 있지만 자신의 전장이 없다면 그 효과는 더욱 증가하죠. 또 일정 시간 동안 출전 캐릭터의 공격은 추가 적응형 데미지를 가해 부족한 데미지를 보충해줄 수 있기도 합니다. 적이 시공 단열, 출혈 상태가 되면 어른세오의 QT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QTE로 출전하면 자신의 모든 KP를 회복하고 파티원의 SP를 회복하며 특수 무기 스킬을 바로 사용할 수 있어 굉장히 중요한 효과 중 하나입니다.
이전 그리세오와 같이 자동으로 무기 스킬이 나가기도 합니다. QTE 기간 공격 버튼을 꾹 눌러 바로 분기 공격도 사용할 수가 있죠. 분기 공격을 사용하면 적에게 출혈 게이지를 가할 수 있으며 KP를 절반 이상 회복하고 평타 제3격으로 이어갈 수 있어 KP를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최초의 성진 속성의 캐릭터로 분기 공격을 사용했을 때 성진 속성의 특수 메커니즘이 발현됩니다. 분기 공격을 사용하면 드랍된 성진 잔액을 모두 흡수할 수 있으며 성진 잔액을 보유한 상태로 분기를 사용할 경우 이번 분기 공격의 데미지가 증가하고 성진 속성 적에게 가하는 데미지 배율이 증가합니다. 또한 모든 파티원을 성진 파일럿 상태로 진입시켜 성진 잔액을 소모해 성진 속성 적의 HP 상한에 가하는 데미지를 증가시킬 수 있어 강력한 대항 효과를 보여주죠. 추가적인 버프 스킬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체 버프 스킬들을 보자면 평타 기간 자신의 경직 저항력이 대폭 증가하는 스킬, 비콘이 존재할 경우 자신이 받는 모든 데미지가 감소하는 스킬, 십자가가 전개되었을 때 자신의 SP를 회복하는 스킬, 그리고 초기 SP 증가까지 서포터로서 필요한 SP 회복력과 안정성을 챙긴 느낌입니다. 두 번째로 파티원 버프 스킬들을 보자면 모든 파티원의 출혈 데미지 증가와 더불어 초기 SP도 챙길 수 있는 스킬, 모든 파티원의 뇌전, 물리 데미지 증가 스킬, 비콘이 생성되거나 필살기를 사용하면 치명 상태를 부여하는 것까지 뜬금없이 뇌전 데미지 증가가 들어가 지난 버전에 출시된 월하의 서약 핏빛 사랑의 supporting도 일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데미지 지원도 괜찮은 서포터로 등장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른세오는 출혈, 딜, 서포트 능력을 모두 보유하며 성진 속성의 적에 대한 특수 메커니즘도 가지고 있어 접대 특화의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편입니다. 딜러 포지션에선 특수 무기 스킬과 필살기를 통해 출혈 게이지와 출혈 데미지를 가할 수 있고 스킬 간의 연동으로 빠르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고 서포터 포지션에선 출혈 데미지 증가, 받는 출혈 데미지 증가, 출혈 스택 증가 등 출혈 파티에서 효과적인 스킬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QTE와 필살기를 사용한 SP 회복력도 뛰어나 순환 능력도 우수한 편입니다. 최초의 성진 속성 캐릭터로 성진 잔액의 수집력도 뛰어나고 잔액을 통해 파티원이 성진 속성의 적에 대항할 수 있는 능력도 향상시켜 성진 환경에서는 빠질 수 없는 캐릭터로 자리 잡습니다. 딜러로서 파티를 구성할 경우 죽음과 생명의 율자와 그리세오가 함께하고 서포터로서 파티를 구성할 경우 진리의 율자와 월하가 함께하게 됩니다.
좁은 공간에서는 7.1 버전에 추가되는 성진 환경에서 우위를 보이며 자신이 딜러로서 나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서포터로서도 강점을 보입니다. 또한 자신의 출혈 능력으로 인해 출혈 날씨도 공략할 수 있게 됩니다. 7.1 버전에 추가되는 더블 S 난이도 성진 강적에 대체 불가능한 자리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굳이 고득점만을 보지 않는다면 출혈 파티를 많이 사용하는 피샤차 쪽도 생각은 해볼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7.1 버전의 신규 캐릭터 천행 별을 그리는 붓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랜 시간 우주에서의 항해를 마치고 드디어 모두의 곁으로 돌아오는 그리세오. 불씨가 피어나는 땅을 찾기란 쉬운 일이 아니지만 그녀는 점차 문명의 소중함을 느끼고 새 출발을 위한 결심을 하기 시작합니다. 한 명의 여행자로 존재하던 그녀는 자신이 상상했던 이 별이 가진 모든 것을 확인해낼 수 있을까요? 밤하늘의 수많은 별을 밝히듯 머나먼 우주에서 인류의 희망의 새로운 씨앗을 심겠죠.